수호자들이 돌아오지 못하게 내가 여기를 지키고 있다네. 냉기의 강철이네. 준비 완료.
아니, 야, 저 새끼들 진짜 피 키운다니까. 와, 야, AP 루시아냐, 심지어 저 새끼. <laughs> 듣고 있냐?
정화드는 없네.
어?
이겼다.
와, 진짜, 야.
이겼어. 여기 사일러스와 트리비. 오케이.
어, 럭스 좋아요. 야, 이 새끼 점멸 없다? 잡았나? 해치웠나?
해치웠나?
와, 씨, 말도 안 돼. 와, <laughs> 씨발.
<laughs> 미친놈이네 저거.
<laughs> 미친놈이네, 저거. 아, 아, 씨. 레오나 뭔데 저렇게 강해? 아, 씨발.
안돼, 마나가 없어.
아, 그래도 우리가 어찌저찌 막 반격을 한다?
선전하고 있어.
어.
그 상대가 아까 걔네라니까? 우리를 패배로 이끈 듀오.
지금은 승리로 이끌 디오 같고. 와, 리신바.
<laughs> 우리
뭐야. 뭐야, 이 움직임.
현란하다.
야, 내가 레오나가 들어왔을 때 뒷라인을 봐주는 게 좋을까 아니면은 아 레오나를 봐주는 게 좋을까 아니면 그냥 뒷라인을 쳐볼까?
레오나 뽑는 척 하면서 정복자 스택 쌓다가 스턴 넣어야지.
아, 나이스.
이겼다니까, 형제? 쟤네는 선공권이 없어. 레오나 들어오면 먼저 놓고.
와,
트롤 튀어? 트롤 튀어?
들어올 테면 들어오지 않을 테면 나를 희생해서 그렇지.
미쳤거든, 진짜.
아니다. 방템을 하나 올리고 투포를 가는 게 낫겠다.
응, 맞아.
템은 항상 유동적으로 가라고 그가 말했어.
인원이가?
어?
누가?
그가
짱파?
어. <laughs> 짱남이 말했어. 짱남. 짱남충이 말했어. 이걸 참아? 와, 야, 씨.
어,
루시안 살벌한데? 방어. 와, 야, 미친. 봤어?
뭘 봐.
어? 방금 방금 애쉬 내 E 피한 거 봤어?
아니.
와, 뭐야 저거. <laughs> 루, 루시안 룰루랄라 파밍해버리기. 와,
오케이. <laughs> 개쎄거든. 정복자. 니 망갑 가도 될 것 같은데? 이 판?
안가? 그런가? 와, 야, 노어씨야.
와, 이즈 씨 개이새끼.
뭔 템을 가고 싶은 걸까? 이제 앞비전한다.
와, 엄마 딜 보소. 어? 와, 씨, 저기서 제라스를 노리다가 럭스로 갑자기. 어우, 야. <laughs> 쟤 heal pack 왜 먹었냐?
점점 뚜까맞을 텐데.
아, 나 리신 할걸. 존나 재밌어 보인다, 리신. 잭스 달라 할 때 줄걸 그랬나?
그렇지.
아, 나 이씨. 어? 정복자. 아니! 아, 미니언 길막 봐.
정복자 여사.
아!
이거 아니지롱.
럭스! 어허.
애쉬 인피 보소.
어중간한 무빙, 어중간한 스킬 샷 실력으로 맞추려면 안 되지.
이제 이 판이 왜 이렇게 재밌냐?
어? 아, 나 존나 재미없어. 아, 나 리신 할 걸 그랬나, 그냥? 레넥톤은 확실히 아니고. 오른쪽? 왼쪽?
레넥은 흥해도 노잼일 것 같은데.
어, 야. 아니야, 야, 레넥 흥하면 그건 그거대로 또 재밌어. 와, 씨. 럭스 궁쿨 몇 초야? 대강 한 40초 될라나?
저 새끼 <laughs> 라인 밀고 싶어서 절대 못 미네.
<laughs>
아니, 건방진 새끼가. 아, 뭔데, 와.
오,
<laughs> 와, 씨.
헥토파스칼을?
궁포킹 보소. <laughs> 이 세상 리신이 아닌데?
<laughs> 이건 채팅을 쳐줘야 돼.
아, 근데 방금 진짜 개고수였어.
봤다.
에이, 던지면 대충. 아, 야, 근데 루시안 좀 아프다. 와, 씨. 레오나 날카로워.
야, 쟤 다 맛있어 보인다.
야, 임마. 씨발 들어가지고.
딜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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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러. 전면쿨 몇 초야?
와, 고수잖아. 와, 씨.
전면 아끄라 넌.
루시안 저거 분명 풀발해갖고
내려와. 니 이속 개 빠른데?
<laughs> 모빌이거든 거의.
이
같이 가자. 어, 그렇지. 좋아요. 와, 야, 리신. 와, <laughs> 이걸 근데 잡느냐가 문제인데? 아, 잡는 것까지는 무리였죠?
못 잡아 못 잡아.
어? 이걸?
아, 멋있었다. 멋있었다. 레오나 때리는 척 하면서 카르마한테 Q를 쓴 그 판단. 와마. 어,
아, 왜 그래? 왜 풀발해?
살았으면 된 거 아니겠니?
밑에, 밑에, 밑에.
야야, Q거리 좀. 와, 씨.
쟤 은근슬쩍 루시안 벤지도 뺐다?
아, 롤 재밌다.
재미야, 노잼이라며, 방금 전에.
어? 아, 롤 재밌다.
어?
<laughs> 야, 욕심 부려볼래? 한 판 더?